안녕하세요. 명상가 도해입니다. 받아들이면 끌어당겨집니다. 무언가를 끌어당기기 전에 가장 먼저 준비가 되어야 되는 마음가짐은 바로 받아들임입니다. 끌어당김에 있어서 받아들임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모든 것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것, 모든 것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받아들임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창조하고 싶을 때 돈을 많이 벌고 싶다라든지 어떠한 성과를 내고 싶다라든지 연인을 만나고 싶다라고 하던지 그 모든 것을 원할 때 우리 마음에 어떠한 저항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안 돼. 난 돈이 없으면 안 돼. 난 돈이 없으면 무시당할 거야. 이렇게 성과를 내지 않으면 창피를 당할 거야. 연인이 옆에 없으면 난 너무 외로울 거야. 돈이 없고 무능력하고 연인이 없어서 외로운 그 두려움을 엄청나게 밀어내고 있다는 겁니다. 나의 무의식의 밭에 받아들임이 아니라 밀어냄이 작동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그 일을 원하면 원할수록 강하게 밀어내는 현상이 벌어집니다. 이상하다. 왜 이러지? 바로 내 무의식에 밀어냄이 작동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받아들임이 중요한 겁니다. 내 안에 내가 돈이 없다는 것, 무능력하다는 것, 혼자 될 것에 대한 두려움을 받아들이면 어떻게 될까요? 정말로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그 순간 치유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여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돈이 없어도 괜찮아. 무능력해도 괜찮아. 혼자여도 괜찮아. 사랑받지 못해도 괜찮아. 이 마음의 여유가, 이 빈마음이 다시 엄청난 창조를 일으킵니다. 이 빈마음이 엄청난 끌어당김의 법칙을 작동시킵니다. 그래서 역설적이게도 비웠을 때, 내려놓았을 때 절로 끌어당겨집니다. 그런데 내려놓음에 집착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내려놓기 전에 선행되어야 할 것은 받아들임입니다. 정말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내가 겪었던 아픔이 느껴지기 때문에 너무 아프니까 회피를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부터 문제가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받아들임은 스킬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누구나 다 자신의 상황을, 자신의 모습을 마주하려고 마음을 먹으면 마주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없느냐? 바로 용기가 없는 것입니다. 용기가 없으니까 적당히 보고 적당히 회피하고 적당히 덮어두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 제대로 된 창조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방 안에 쓰레기가 있는데 그것을 치우지 않고 하얀 천을 덮어두고 향수를 뿌리는 격이죠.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끌어당김을 하고 정말 열심히 사는데도 현실이 크게 달라지지 않고 사면 살수록 힘이 든 이유입니다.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일이 더 꼬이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하얀 천을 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봐야 되겠죠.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받아들여야 청소도 할 수 있습니다. 방안이 더러운데 그 방안이 더러운 것을 회피하고 안 보려고 하면 치우려고 마음을 먹지 않겠죠. 아, 지금 방이 더럽구나. 인정을 해야 그 방을 치울 용기가 납니다. 먼저 인정을 해야 합니다. 먼저 받아들여야 합니다. 즉, 내 안에 어떤 마음이 있는지, 내 안에 어떤 피해의식이 있는지 먼저 받아들여야 해요. 또 그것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내 상황이 어떻게 펼쳐졌는지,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창조하고 있는지, 그것에 눈을 뜨고 바라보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받아들임은 스킬이 아니라 용기다, 관심이다. 정말 관심을 갖고 용기를 갖고 보고자 하면 보입니다. 다만 용기가 없어서 적당히 눈을 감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창조도 적당히 창조가 되죠. 여러분이 정말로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다면 받아들임을 먼저 해보세요. 그 받아들임이 바로 명상입니다. 받아들이는 것, 수용하는 것, 자기 자신을 인정하는 것. 인정할 때 그 다음이 있습니다. 밀어내고 부정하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좋은 것이 와도, 아무리 좋은 조건이 와도 내가 그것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진짜 파워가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나의 모든 것을 인정할 때 진짜 파워가 나옵니다. 내가 나의 모든 것을 인정할 때 그 다음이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인정해 주세요. 자기 자신을 받아들여 주세요. 감사합니다.